농아! 안녕하세요. 엔에이치튜브의 걸어다니는 컨텐츠 아나운서 임채원입니다. 오늘은 패션 위크 아니죠? 이 코리아 핀테크 위크를 위해 디디피에 나와봤는데요. 이 기술과 금융의 조합이라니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따라오세요.
이번 코리아 핀테크 위크 이공이삼은 핀테크, 미래 핀테크와 만나다를 주제로 개막식과 정책 설명회, 전시관과 세미나, 부대 및 체험 행사 등 다양한 컨텐츠를 선보였습니다. 많은 기업이 핀테크 서비스를 체험하고 기술 동향을 파악할 수 있는 핀테크 전시관을 준비했는데요. 엔에이치농협은행은 미래금융 전시관을 마련하여 농협은행이 보유한 핀테크 기술들을 선보였습니다. 개막식에는 이석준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 회장님을 비롯한 금융계 대표 인사들이 참여하셨는데요. 관계사 대표들은 핀테크 투자 생태계 지원 강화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핀테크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저는 부스를 소개하고 안내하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석용 은행장님께서도 부스를 방문하여 여러 전시를 관람하셨습니다. 사진을 활용한 에이아이 캐릭터도 제작하셨는데 어떤가요? 멋있죠?
여기 현장에 와서 직접 보니까 열심히 준비한 모습이 역력하고요. 특히 에이아이 은행원이라든지 오늘 농사 잘 준비되어 있는 걸 보고 상당히 앞으로 디지털 미래가 발달하는 걸 느꼈습니다.
농협은행 화이팅!
화이팅!
농협은행 미래금융 전시관에서는 에이아이 서비스를 비롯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체험을 통해 받은 스탬프를 인증하면 reusable bag이나 모자를 증정받는 이벤트도 진행되었습니다.
네, 이 키오스크로 에이아이 은행원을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음, 저는 이로운 과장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 마스코트라는 이름 잘 안 주는데 한번 선심 써보겠습니다. 아, 이 마스코트라는 이름 괜히 준 것 같은데요? 마스코트는 나야, 둘이 될 수 없어. 네, 디티전략부 김동영 부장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향후 디지털 금융의 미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공기와 같은 금융이면 좋겠습니다. 뭐 금융뿐만 아니라 모든 생활 서비스라든지 우리 일반 고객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은행이 바로 미래 금융의 디지털이 아닌가 싶습니다. 농협은행 화이팅!
농협은행 화이팅!
에이아이 스탬프가 제일 재밌었고 은행이 다양한 기술로 이렇게 변화를 선도해 나가는 모습이 신기하고 멋있었습니다.
전통적인 은행은 보수적이다 보니까 뒤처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다른 핀테크 기업들에 비해서 뒤처지지 않는 기술을 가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농협은행에서 이런 기술을 선보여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농협에 꼭 취직하고 싶어요.
화이팅! <laughs> 네, 오늘 저와 이렇게 코리아 핀테크 위크를 다녀왔는데요. 타 은행과는 달리 농협은행에선 미래 기술 영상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콘텐츠가 많아 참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농협은행은 무궁한 발전을 할 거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또 기대해 주세요. 농빠!